손배꼽 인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위클리벳 문희정입니다.
이학범입니다.
저희가 위클리벳 하면서 동물 관련 뉴스들, 좋은 뉴스는 거의 볼 수가 없는데요.
네.
이번에는 특히나 더 충격적인 뉴스가 나왔습니다.
네.
양평에서 1,000마리가 넘는 개 사체가 나왔어요. 이게 어떻게 가능한지. 예.
그러니까 주민 신고로 드러난 사건인데요. 양평의 한 고물상에서 개사체 1200여 마리가 발견된 사건입니다. 처음에는 한 300, 400마리 정도인 줄 알았는데 나중에는 1200마리 이상, 그리고 뭐 1500마리까지 갔다, 뭐 이렇게 알려져 있고요. 용의자가 이제 60대 남성인데 당연히 구속이 됐고요. 조사할 때 도대체 왜 그랬냐라고 했더니 사람들이 키우지 못하는 개를 돈을 받고 데려왔는데 사료 가격이 비싸서 굶겼다, 굶겨 죽인 거죠. 이렇게 진술을 했습니다.
아니, 잠깐만요. 우리가 흔히 사람들이 키우지 못하는 개를 데려갈 때는 아, 내가 잘 키우겠습니다라는 의도로 데려오는 거잖아요. 개들을 돈을 받고 데려왔다. 이거는 처음부터 기를 의도가 없었다는 얘기인가요?
황당한 부분인데요. 이분 이제 진술에 따르면 2, 3년 전부터 개 한 마리에 10,000원씩을 받고 개를 데리고 왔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굶겨 죽였다는 건데 몇 년 만에 1200마리 이상을 지금 10,000원씩 받고 데려왔다는 거잖아요.
어디서 이 많은 개를?
그래서 이제 추정컨대 아마 동물 생산업자, 흔히 말하는 이제 번식장에서 번식 능력을 잃은 개를 번식장에선 처리가 어려우니까요. 돈을 받고 이분이 데려온 게 아닌가 이렇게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아, 저희가 번식장 심각한 문제라고 여러 번 말씀을 드렸는데 아마 그 부분과 관련해서는 많은 분들이 문제의식을 가지고 계실 거예요. 근데 결국은 번식 능력을 잃은 개들이 나중에 어떻게 처리되는지에 대해서는 많은 분들이 거기까지는 신경을 못 쓰거든요. 근데 저희가 예전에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그렇게 번식 능력을 잃은 개들이 몇천 원에 보신탕집에 팔려간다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었는데, 근데 이제 그마저도 안 하고 그냥 10,000원 주고 아, 데려가세요 이러고는 데리고 와서 굶겨 죽였다.
네. 그러니까요. 참 말도 안 되는 상황이죠. 번식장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당연히 굶겨 죽이는 거 동물학대고 사체를 땅에 묻는 것도 불법이고 보신탕 요즘에 수요도 적고 하다 보니까 방법이 없는 상황에서 누가 10,000원만 주면 개를 데려가니까 그걸 해법으로 찾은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정말 충격적인 일이거든요.
맞습니다. 네.
예. 그러니까 정부에서 어떤 대책을 세우거나 방책이 강구가 돼야 될 것 같은데.
네, 그 시민단체도 매우 큰 충격을 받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사태의 원인이 이제 강아지공장, 번식장에 있다.
네.
그래서 전수조사랑 단속 점검을 요구했고요.
네.
일단은 농식품부가 2023년 반려동물 영업자 점검 계획을 발표를 하고 동물 생산업을 포함한 반려동물 관련 영업을 대대적으로 단속하겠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네.
그리고 이 사건이 지금 경기도에서 발생을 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지금 경기도가 가장 적극적으로 움직이고 있는데요. 김동연 경기도지사가 직접 나서가지고 제2의 양평 고물상 사건을 막겠다. 그래서 민생특별사법경찰단 특사경이죠.
음.
투입해서 일제 점검 단속을 하겠다.
그리고 실제로 경기도 특사경이 3월 31일까지 긴급 수사를 진행을 했습니다.
이렇게 적극적으로 발빠르게 움직여주는 건 좋은데, 저는 약간 눈을 의심했던 게 조금 있다가 또 경기도의 광주?
네.
예, 거기서도 개사체와 동물뼈 무덤이 발견이 됐다고. 그래서 저는 이게 기사 같은 건데 지역이 뭐 잘못 표기가 된 건가라는 생각까지 했었거든요.
그렇죠. 근데 특사경이 긴급 수사를 하면서 제보를 받았어요.
네.
그랬더니 경기도 광주의 한 시민이 육견 농장을 신고를 한 거예요. 아까는 강아지공장, 이거는 네, 개식용 때문에.
육견 농장.
그래서 이제 출동을 해서 조사를 해봤더니 개사체 8마리가 나왔고요. 수십 마리로 추정되는 동물 뼈 무덤이 발견이 됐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나온 사체들은 지금 검역본부의 수의법의학센터로 옮겨서 사인을 규명하고 있습니다.
아휴. 하도 이제 충격적인 얘기들을 많이 듣다 보니까 이게 경기도만의 문제는 아닐 것 같은 거예요. 우리가 알진 못하지만 전국적으로 이런 일들이 얼마나 많을까라는 의구심이 지금 드는데, 결국은 동물보호와 관련돼서 법이 좀 강화가 되고 일벌백계 할 수 있는 처벌이 나와야 된단 말이죠.
네. 네. 맞습니다. 지금 현행법으로도 동물을 죽음에 이르게 하는 학대 행위를 하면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는데요.
네.
저희도 한번 짚어드렸어요. 작년 4월에 동물보호법이 전부 개정되면서 아주 많이 강화가 됐습니다. 그게 올해 4월 말에 시행이 돼요. 그래서 지금 동물보호법에 8가지 반려동물 관련 영업이 있는데요. 처벌 수준이 이제 대폭 강화가 됐는데, 일단 과태료 규정이 여러 가지가 신설이 됐고요. 과거에 없었던 이번에 생긴 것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문제가 있는 영업장에 폐쇄 명령 조치를 할 수 있도록 법이 이제 강화가 됐습니다.
강화가 된 건 알겠어요.
네.
그래서 실질적으로 처벌이 제대로 되는지도 사실은 저는 그 부분은 늘 연결이 안 됐거든요, 지금까지.
맞아요. 네.
예, 그래서 좀 제대로 처벌을 해야 될 것 같은데, 단순히 처벌을 하자 이 차원이 아니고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거에 대해서 어머 너무 충격적이야 하고 잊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이게 범죄 행위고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행위라는 걸 좀 각인시킬 필요가 있는 거거든요.
음, 맞습니다.
근데 저는 좀 무섭습니다. 이런 소식들이 혹시 다른 곳에서 또 튀어나올까 봐 그러기 전에 좀 제대로 관리가 될 필요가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 다시 한번 듭니다.
네. 네. 네.
오늘 위클리벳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